와, 진짜. 아니, 이거 확률이 영 점 몇 퍼드만 나오는 게 가능해 진짜? 까치야 제발. 나 진짜 착하게 살았어 까치야. 제발 제발 까치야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이거 이거 귀속 너무 많던데? 근데 이거, 이거 안 좋은 거 뜨면 진짜 막 이백 장씩 쌓여있더라고. 하지만 우리 그런 생각 하지 맙시다. 좋은 거 뽑자고요. 와, 확정 금카팩. 갑시다. 가자, 제발 부탁할게요. 일단 시즌이 비오이인데 망한 거 아닌가요 이거? 잘 나왔는데? 아, 근데 이거 귀속일 것 같은데.
정답입니다.
구십육 퍼센트. 일단 강화 시뮬레이션 한번 더 갑니다. 강화 시뮬레이터 좀 조지고 가겠습니다. 야, 근데 그냥 바로 붙을 것 같지 않냐? 아, 이번 트랙에 붙을 것 같아 느낌이. 아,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시뮬레이터. 이거, 이거, 이거 그냥 붙을 것 같아. 그냥, 그냥 가자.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제발 형, 나 진짜 이번에 붙어줘야 돼. 아, 나 저는 못, 못 앉아있겠어. 나 못 앉아있겠어. 날디 형 제발. 날디 형 제발. 날디 형 제발. 웃지 마시고요. 웃지 마시고요. 이거까지도 예상을 했어 나는. 어, 이렇게 쉽게 붙을 거라고 난 예상 안 했어. 일복이네? 로 안전빵으로 가, 안전빵으로. 사카가 조금 위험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야, 게이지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제 일단, 일단 까치팩부터 까고. 어, 까치부터 까고, 까치부터. 까치, 까치, 설날은. 아, 그냥 뭘 기다려. 바로 가.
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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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이거 망해. 아, 이거 쓰레기인데, 이거? 귀속. 귀속 존나 많아가지고. 아, 이거 귀속 나온단 말이야, 천억짜리. 나 봐, 보고 왔단 말이야. 노미니. 외데고르다, 외데고르. 외데고르 아니야? 백십, 천사백억? 백십팔, 이거 재료로 넣자. 어, 재료로 넣으면 돼, 이거, 그러면은. 그러면은 사카를 어떻게 가? 비피, 이거라도 좀. 아, 잠깐만, 야, 이적시장, 이적시장. 이적시장에 뭐가 있지 않을까? 그렇지. 받아, 받아, 받아. 이백억, 이백억. 야, 근데 이거 터지면 진짜 재앙인데? 야, 이거 진짜 무조건 붙여야 돼. 가자. 풋! 나이스! 그렇지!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 아, 한 번 더 기회는 주셔야죠. 아, 이건 에바잖아. 야, 이건 에바잖아. 아, 이거, 아, 크리스텐센. 아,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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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신됐다. 근데 이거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와, 잠깐만. 다운그레이드가 됐네. 와, 야. 슈팅이 빨간 맛이 안 나와. 와. 아니, 나 진짜 이제 돈이 아예 없어. 나 이제 남은 게 없어. 나 뭐 돈 모아지는 게 있냐? 마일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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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냥, 야, 오늘 그냥 끝장 보자, 씨. 야, 놀러와. 아, 잠깐, 너무 아까운데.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나 몰라. 아, 몰라, 몰라. 가, 가, 가. 부탁할게요, 형님들, 제발. 토티팩 일, 토티팩 한 장만 줘, 제발. 아, 제발. 야, 근데 이거, 이거 한 장당 천, 천억, 천억 나오지 않냐, 그럼? 아니야, 백억 팩이라고? 이거 천억 나 안 나와? 아, 아. 하드워커, 프랑스 센터백. 누가 있죠? 누가 있죠?
난 안 본다. 난 안 본다. 잠깐만, 난, 난 안 본다. 난 안 본다. 야무지고 나왔냐? 야무지고 나왔냐? 왜 웃어? 왜 웃어? 웃지 마! 웃지 마! 알바로면 비싸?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야? 그리즈만? 역대급으로! 오! 잘 나온 거 아니야? 나쁘지 않은데, 진짜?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그래도 사 칸은 탈 수 있겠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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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 삼 칸에? 잠깐만, 강화 부스트가 삼 카, 사 카, 오 카 딱 스트레이트로 붙어야 되는 거네? 써야 돼, 써야 돼, 이거 써야 돼. 야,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이거 붙여야 돼. 이거 붙여야 돼. 어쩔 수 없어. 어. 아니, 어쩔 수 없어. 이거 확실하게 해야 돼. 확실하게, 확실하게. 확실하게 붙이는, 그, 맞아, 이게. 왜냐면 터지면은 강화 부스트를 못 받아, 은카 때. 나 안 해. 아니, 진짜 삼 칸은 달자, 솔직히, 진짜. 씨발, 씨발, 삼 칸. 야, 야, 동빛 물결은 받아야 될 거 아니냐. 아니, 호날두가 슈팅이 어떻게. 와, 칠억 남았네. 아, 날두 형이 왜 이럴까, 나한테? 어? 아니, 날두 형 나와 함께하기가 싫나? 어? 아, 이거, 아, 아, 씨발, 이유 알았다, 이거. 아, 이유 알았다. 아, 이거 내 이, 이카 영구결번 해가지고 돌아왔네, 이카로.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네, 이제. 일조 오천억을 날렸는데 다시 돌아왔네. 일단 해지하자, 이거. 일단 해지하자. 와. 야, 야, 사카만, 야, 사카만 좀 다시 달자. 사카만 다시 달자. <laughs> 그래도 씨발, 야. 더 안 좋아지는 건 나 진짜 게임 못 할 것 같아. 일단 대낙부터. 어? 나 멤버십 플래티넘으로 바뀌었다. 어? 야, 이거 한 번 더 가능한데? 이만 원짜리? 좋은데? 아, 좋은 데가 아니지, 씨발. <laughs> 은카가 이미 붙었어야 됐는데. 야, 우리 지금 이거 기뻐를 하면 안 돼. 아, 일단, 일단 대낙 좀 받을게요. 예.
이거 터지면 그냥 이십사 토티 메시나 써야 되냐?
메시.
아, 야, 이거 강화 안하고 진짜 밸런스 있게 짰으면은 팀 되게 좋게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야, 모먼트 에우제비우나 쓸걸. 야, 미친 새끼야. 뭔 소리 하는 거야. 호날두 써야지. 아니 씨발, 나도 쓰고 싶은데 배신을 당했잖아. 호날두가 배신했냐? 어? 박정무 이 개새끼가. 그게 맞긴 하지. 어. 호날두가 한 게 없지. 호날두가 한 건 없어. 날두 형은 죄가 없어. 박정무, 아니 박정무 샌드백을 한 번 더 만들어야겠어. 아우 씨. 좀 슬픈 노래 없나요? 슬픈 노래? 슬픈 노래 좀 듣- 듣겠습니다 일단. 아, 그거 들어야겠다. <laughs> 야, 씨발야. 여기에 <laughs> 내가 댓글 적어놓은 거 이 개월 전. 방탄도 칠카 인강 터졌습니다. 노래가 매우 적절하네요. 위로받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때도 터졌었구나. 벌써 이 개월이나 됐어? 다시 돌아왔네 여기로. 오! 크리스, 크리스텐센 하나 팔렸어. 아, 잠깐만요. 아, 대나가지마, 대나가지마. 야야야야, 대나가지마, 씨발. 야, 야야야, 쿠폰 한 장 썼단 말이야. 야, 대나가지마. 잠시만요, 잠시만요. 채팅, 채팅. 잠시만요. 잠시만요. 크리스텐센 팔렸는데 사십 퍼센트 한 장 더 써주실 수 있나요? 제발, 제발. 진짜 안 돼요, 진짜. 제발. 제발 읽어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제발요. 아, 답장을 주세요, 제발. 나 진짜, 나 진짜 너무. 아, 이제 막, 이제 막 오티피 해가지고 지금 이 차 비번 치고 있을 거야. 아직 시간 있을 텐데. 제발. 제발. 작업이 완료되면 안 된다고요. 아!
진짜 오늘 왜 이래? 아니 근데 크리스텐센, 아니 크리스텐센 오십, 오십 장이 쌓여있지 않았어? 왜, 왜? 뭐야? 아니 이거 아까 몇, 몇백 장이 쌓여있었잖아. 야, 잊어 잊어 잊어. 다들 잊어. 다들 잊어. 이런 거에 연연하면 안 돼. 그냥 flex flex 했다 생각해. 다들 왜 이래? 이런 거 몇 백, 몇십억 몇백억에 쪼잔하게 참. 그리고 사카는 달겠네 다시. 사카는 다시 달 수 있겠어. 아, 그냥 사버려. 아, 모르겠다. 야, 나 삼천억 있는 남자야. 나 삼천억 있어요. 이번에도 안 붙을 거야? 어, 해봐 한번. 정무야, 해봐. 어떻게 되나 보자 진짜. 나 가만 안 둔다 했어. 바로 가자. 사카 바로 가자. 야, 강화 시뮬레이터 꺼내야겠어. 진짜 이거 오늘 확률이 말이 안 된다. 강화 시뮬레이터 가자. 삼 카에서 사 카 가는데 한 요 정도거든요 지금. 사 점 육 칸. 또 터질 거잖아, 그지? 이 개새끼 이거 또 터질 거잖아. 붓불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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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불라인 가자! 붓붓! 휴. 아, 근데 지금 이거, 이걸 좋아할 때가 아닌데. 그래도 오늘 로날도 사카. 이야, 스텝 봐라, 스텝 봐라. 이야. Muchas gracias, afición. Hasta para vosotros. ¡Sí!